다 드실 수가 있는 매콤한 맛입니다. 매콤한 소스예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치킨까지 세트입니다. 음.
마담순살떡볶이.
음. 어, 콘도트도 있고, 로제누들분모자. 안녕하세요. 네, 네. 아, 투움바 세트죠?
네네, 이게 투움바예요.
예, 알겠습니다. 투움바 떡볶이 세트 이따 집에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마담 순살 떡볶이입니다. 와, 서비스. 이건 치킨. 이게 바로 네, 양념 소스네요. 드레싱, 마수, 치킨, 치킨까지 세트입니다. 바삭바삭. 이거 갖고 오는 동안 냄새가 얼마나 진동을 하든지 맛있는 냄새. 투움바 떡볶이 세트입니다. 소금, 단, 치즈, 치즈 뿌려서 데워 먹으면 돼요. 이렇게 놓고 레인지에 일 분 한 삼십 초 정도 돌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블레스그레이스의 마담뷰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천호동을 갔다 왔는데요. 네, 거기 천호점, 마담순살떡볶이 천호점 투움바 떡볶이 세트예요. 예, 치즈, 치즈가 들어간 투움바 떡볶이에요. 아무래도 같이 서비스로 오거든요. 이게 지금 치즈가 녹아있고 이 안쪽에 당면이 있다고 했거든요. 비엔나 떡, 슈리알. 치즈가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눈꽃 치즈를 더 주셨더라고요. 먹어볼게요. 음, 이거 매콤한 소스예요. 매콤하고 느끼한 맛이 없어요. 뭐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다 드실 수가 있는 매콤한 맛입니다. 음, 맛있어. 비엔나도 있고요. 음, 음. 비엔나가 상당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오뎅인가? 음, 오뎅이에요, 오뎅. 이건 당면. 음. 소스가 전혀 느끼하지 않아요. 느끼한 떡볶이? 그런 맛이 아니라 완전 매콤한 맛이에요, 매콤한 맛.
음, 음, 많이 들어있네요, 치즈가. 야, 예. 이렇게 해서, 음, 맛있어요. 요거 치킨, 치킨. 음, 에다가 찍어가지고 떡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 이렇게. 이게 투움바 떡볶이, 투움바 떡볶이인데 소스가 굉장히 매콤합니다. 음, 맛있어요. 부드러워요. 당면이 너무 잘렸다. 그러니까 당면이 이렇게 또 잘렸네. 당면입니다. 음. 천호동 마담순살떡볶이. 네. 오늘은 투움바 떡볶이 세트를 리뷰해보았어요. 떡이 굉장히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웠고요. 그리고 소스가 아주 매콤해요. 그래서 느끼한 거 못 드시는 분들도 드실 수가 있고요. 치킨도 살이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에요. 비엔나랑 당면이랑 오뎅이랑 뭐 여러 가지 들어있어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세트입니다. 오늘은요, 마담순살떡볶이 천호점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리뷰를 가지고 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